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parksanghyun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입니다.
어우 shit, fuck, fuck.
뒤지실?
아, 저쪽 보고 한 거야, 창문 보고.
후려 맞으실?
후리야만. 네, 오늘 강냉이랑 제가 삼겹살을 먹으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 중이거든요.
아니 근데 왜 갑자기 부르냐고. 삼겹살 뭔 삼겹살이야. 아, 다이어트 한다고.
너 맨날 치팅 데이 뭐 이상한 소리 하잖아. 그러니까 오늘 삼겹살을 맛있게 먹으라고 내가 이제 준비를 하는 거 아니야.
아, 네가 너무 갑자기 연락해서 자다 일어나서 그대로 달려왔잖아.
진짜.
얼굴도 생얼로.
아, 그래?
어.
어.
<laughs> 리액션 다 떨어졌냐?
그렇대요. 아, 지금 저기 8시인데 너 오늘 뭐 먹었어?
아무것도 못 먹었어. 배고파 죽겠어.
자, 그래서 제가 얘가 삼겹살 귀신이어가지고요. 제가 또 삼겹살을 또 오빠로서 또 이렇게 대접을 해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대패 삼겹살 좋아해?
좋아하는데 나 근데 솔직히 대패보다는 통삼겹이 더 좋아.
아, 통.
어.
이게 탁 뚱뚱한 거.
어, 뚱뚱한 거.
아, 그래?
어.
그럼 바로 좀 네 거를 썰어서.
바로 썰어주겠다고 이거를?
아! 네 걸 썰으라고.
난 대패지. <laughs>
넌 좁혀고 싶다 진짜. 좁혀 삼겹살. 자, 그럼 삼겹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
뭐해?
가시. 네가 해야지.
빨리 해, 빨리. 아, 내가 사줬잖아.
아, 나 손님이잖아.
이거 무슨 손님이야.
너무 힘들어. 빨리.
힘든 김에 마지막으로 좀 힘들었으면 좋겠어. 가위바위보 하자.
빨리 더 올게.
아, 진짜.
아, 뭐 가위바위보 진짜.
아, 귀엽다. 가위바위보.
가.
아우!
빨리.
삐약삐약. 아니, 무슨 내가 삼겹살을 사줬으면 지가 해야지. 무슨 나 뭐 다시 꺼지라고.
아, 존나 궁시렁대네.
이건 찍지 마.
아, 좀 찍을게. 내 맘이지. 예의 하고 싶은 거 다 해볼라?
아, 진짜 나 하고 싶은 거 다야. 하나만 선택하면 너 진짜 애 복부 존나 세게 때리고 있다 진짜.
나도.
아니, 잠깐만. 지금 화질이 어떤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나쁘지 않은데? 그 저기 냉장고에서 상추 있거든?
상추? 이거?
여기다 놔.
응.
그리고 저기 삼겹살 고기 있어. 거기 옆에 있었잖아.
고기? 아, 봤어.
그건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여기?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종류거든? 그러니까 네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내가 여러 가지를 준비했던 거야.
그러네. 모든 쌈 채소네.
이거를 씻어야 되지 않냐?
어, 씻어야지.
여기다 하면 돼. 여기다.
어.
아, 깻잎을 되게 잘 씻네.
그럼.
대단한데?
깻잎 머리? 이쪽인가?
<laughs> 와, 귀엽다.
그 물을 찬물로 해가지고 흠뻑 머금어야 되거든.
아, 진짜?
어, 잠깐만.
진짜. 어?
내가 왜 하고 있어? 아, 뒤질래? 아, 누가 해? 아, 내놔! 뒤질래?
다 씻었는데? 자, 이거 갖다 놔.
어. 아이씨, 안 받아. 네가 갖다 놔.
자, 됐어. 너 거기서 할 거야? 거기 있어.
야, 후라이팬은? 젓가락은? 집게는? 뭘로 먹을 건데? <laughs> 짜잔!
삐약삐약. 짜잔.
<laughs> 아, 이거는 하지 말라고!
뭐야?
<laughs> 꺼.
아유,
야, 네가 졌는데 내가 했잖아.
아, 어떻게 주탱이를 어떻게 날릴까? 어떻게 할까 진짜 이 새끼.
그냥 한 대씩 때리자 우리.
나 먼저 때려?
어, 너 먼저 때려.
아, 근데 여자라서 내가 또 때리기도 또 그렇고.
아, 괜찮아, 때려.
아, 됐어. 아, 됐어. 때리면 안 돼.
아, 그냥 때리라니까.
아, 여자를 어떻게 때려? 안 돼, 안 돼.
아, 깝치말고 때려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이빨 나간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이제 네 차례야.
아니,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내 차례잖아.
내가 고기를 굽게.
내 차례잖아.
내가 고기를 꾼다고.
지금 한 대 맞을래? 아니면 이따가 100대 맞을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때린 거야?
어, 여기 때렸어.
근데 여기가 아프지?
어, 아, 여기 때렸나 보다.
어? 근데 여기가 아픈데?
여긴가?
어? 여기가 아픈데?
여긴가? <laughs> 여기 때렸어. 여기 때렸어. 여기, 여기, 여기.
야, 고기는 내가 굽게.
진짜?
어, 내가 또 이게 초대를 했는데 내가 꺼야지.
뭐야?
꾼다.
아, 잠깐만, 잠깐만.
왜?
여러분, 대패 삼겹살이에요. 바로 제 거예요. <laughs>
불 켜, 불 켜, 불 켜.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한 번에 넣어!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 저 소리 봐. 아, 됐어, 됐어. 그만 넣어.
왜?
아, 대표님 조금씩 해야 돼.
아, 그래?
어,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나밖에 없지?
어, 오빠밖에 없어.
그지? 잘해. 그러니까 오빠한테 까불지 말고 주탱이 맞기 전에.
알았어, 잘할게. 주탱이 맞았는데?
아, 아까 맞았구나.
어. 야, 다 익었네. 아, 먹자.
오, 다 익었다. 아, 야, 너 밥 안 먹어?
나 밥 먹어. 나 밥 먹어. 야, 너도 먹어?
나 안 먹어도 돼.
내 것만 돌린다, 그러면?
어.
아, 밥에다 먹어야지. 야, 밥 돌리고 왔어.
음.
진짜 안 먹지? 내 거 뺏어먹기만 해봐.
음.
야, 뭐야, 고기 없잖아. 아, 혼자 다 처먹었어, 이 새끼, 진짜.
안 먹었어.
네 입술 존나 번들거려, 지금. 반짝반짝해. 아, 진짜 꺼내 먹을 수도 없고, 진짜. 아, 빨리 다시 꺼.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아, 빨리 꺼. 아, 한 마리 많이 올리라고. 아, 진짜.
아, 결국 네가 늦게 오니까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야, 저거 잠깐 들고 갔어. 아, 맛있는 냄새.
<laughs> 아니, 트름인데 맛있는 냄새.
아, 씨발. 고기 냄새가 올라온 거야, 나는.
아, 트름 냄새를 맛있는.
아니.
야, 너 밥 다 된 거 아니냐?
어, 아, 아까 소리 났지?
응.
아까. 후! 존나 뜨거워. 개 뜨거워, 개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이.
어? 왜? 무슨 일 있어?
아, 고기 그냥 다 처먹었어. 입에 다 들어있잖아.
아, 네가 빨리 오든가 그럼 다 익었는데 그럼 어떻게 태워?
불 꺼놓으면 되잖아. 아, 씹지 마. 아, 존나 짜증나. 진짜 배고프다. 밥만 먹었다고 지금.
이거라도 먹을래?
아, 진짜 죽여버릴까. 아, 왜 이러는 거야? 안 웃겨. 재미없어.
아, 배고파서 그런 거지 나는.
아, 내가 진짜 지금 엄청 배고프다고.
아니, 꺼주잖아 그래서. 어우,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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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아.
아, 준비하고 있는 거야?
응.
야, 근데 너는 고기 먹으러 오면서 이렇게 옷을 이렇게 다 벗고 오면 어떡하냐.
내가 고기 먹는 줄 알았냐? 아, 네가 뭐 찍자 그래서 이쁘게 하고 온 거 아니야.
아, 그랬어?
아, 별로 나는 고기 먹을 줄 알았으면 이렇게 안 입고 왔지.
어떻게 입고 왔는데?
아, 편하게 입었지. 아, 편한 옷 좀 줘.
아, 저기 내가 팬티 있는데 입을래? 내 팬티.
어.
어, 입어.
아, 그냥 너 거 아무거나 입는다. 야, parksanghyun 다 먹지 마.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회색 옷 이거 입는다, 후드.
어, 입어, 그거 마음껏 입어.
어? parksanghyun 이거 잘 어울리지? 야, 어때?
아, 잘 어울리네.
존나 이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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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이거 가져. 줄게.
진짜?
어.
나 진짜 입고 간다?
가져가. 응.
오케이. 하...
왜?
진짜 뒤지고 싶어? 아, 미친놈아! 진짜 졸라 짜증나!
아,
아, 쳐 웃지 마! 짜증나니까 진짜! 아, 내 고기! 이 새끼 내 상추쌈도 먹었어!
미안한데 물 좀 떠다 줄래?
니가 따라 먹어! 매물은. 아, 매물은 고기도 혼자 다 처먹고 물도 혼자 다 마시고. 아, 미쳤나봐 진짜!
내가 꺼줄게.
아, 꺼져. 지혜가! 언니 지혜였어? 여러분, 이제 다 익어가고 있거든요. 제가 먹어보고 바로 맛평가 한번 해드릴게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씨발, 눈에 들어갔어.
어, 야, 괜찮아? 아, 괜찮아?
아, 씨발, 야, 야, 물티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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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괜찮아? 물티슈 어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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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화장실, 화장실, 아, 아,
어딨는데? 아, 잠깐만 있어봐. 아, 오빠 괜찮아? 아, 어떡해? 아, 물티슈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아, 괜찮아? 봐봐.
아, 아,
아니, 봐봐, 봐봐. 어딘데? 봐봐. 아, 이걸 대고 있어봐.
음.
야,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 괜찮은 것 같아.
어떡해?
아, 먹어, 먹어. 아, 괜찮아.
아, 지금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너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눈 옆에 튀었어. 눈에 어, 응, 응.
아, 눈알 아니야? 괜찮아, 저로? 아, 씨. 아.
나 존나 배고프다고.
<laughs> 아니,
아, 꺼져. 아, 하지 마.
너 조금 있네.
고추장 찍어.
쌈 싸 먹을래?
아, 됐어.
맛있지?
존나 맛있어.
그래 맛있지.
아, 씨발, 왜 다 먹냐고!
아, 배 아파.
아, 존나 짜증나, 진짜.
내가 꺼줄게.
아, 꺼져, 진짜로.
아, 진짜 꺼줄게. 아, 진짜. 아, 장난친 거야.
아, 더 처먹으면 죽여버릴 거야, 진짜로.
장난친 거야.
아, 빨리 꺼, 진짜로. 아, 진짜 너무 배고파.
아, 지금 구독자 여러분 지금 한참, 예, 지금 삼겹살을 먹고 있는데요. 대패 삼겹살이 정말 맛있네요. 어? 땡이 너는 어때?
하나도 못 먹었다고!
아니, 조그만 거 하나 먹지 않았어? 그래.
아니, 아, 그거밖에 못 먹었다고! 큰 걸로 나도 먹고 싶다고!
아, 진짜 장난 아닐게.
아, 너 진짜 한 번만 더 하면 죽여버린다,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내 기운 하나도 없다고!
네가 아, 다 익었다. 아니, 내가 싸줄게. 미안하니까.
아, 장난치면 죽여버릴 거야.
아이씨, 이걸로 해?
응.
딱 먹고 얼마나 맛있는지 네가.
알겠어.
그렇다면 내가 또 얘기해줄게.
아, 다 넣어, 나도!
아, 뭘 다 넣어. 이렇게 많은 걸 먹을 수 있어?
아, 다 넣어, 빨리. 어.
너무 뜨겁다.
뜨거?
어, 내가 풀어줄게.
아이, 씨발, 새끼야!
아, 미안해. 내가 거리두기를 실패했네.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니 일부러 그랬지, 개새끼야, 진짜.
어떻게 좀 먹을래?
아, 꺼져! 아, 너 존나 짜증나, 진짜.
나 먹어?
아, 처먹어! 아, 저쪽 보고 먹어, 씨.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일부러 하지 말라고. 나 재미가 없다고! 아.
왜?
먹지 마.
하나도 안 뜨거웠어.
먹지 마. 존나 짜증나니까.
잠깐만, 뭐 묻은 것 같은데, 여기?
뭐? 뭐 있어? 아, 미친놈, 진짜 너무 싫어. 어떡해!
여기 하나 더 있잖아.
아, 존나 짜증난다, 진짜. 아, 막상 나 진짜 못 먹은 지 1시간 다 돼가.
아니, 너 주려고 내가 지금 이게 이쁘게 꺼주고 있잖아.
아, 너 다 먹어. 나 안 먹을래.
아니, 꺼줄게.
아, 너 다 먹어. 어차피 또 네가 다 먹을 것 같아, 그거.
다 익었어.
안 먹는다고. 나 안 삐졌어. 아, 니 먹어.
안 삐졌잖아.
나 안 삐졌어. 내가 왜 삐져? 내 애야? 안 삐져.
입에서 단내 나 지금 배고파서.
자, 먹어.
안 먹는다고. 니 먹으라고.
아니, 먹어.
아, 됐어.
아, 미안 미안. 아, 장난친 거야.
아, 니 다 처먹어 그냥.
아, 야, 카메라에서 진짜 삐지면 어떡해.
안 삐졌다니까. 진짜 안 삐졌어.
아, 먹는 것도 삐지고 있어.
아니, 안 삐졌어.
꿀돼지도 아니고.
아니, 안 삐졌어.
딱 먹고 밥 한번 딱 먹고 콜라 딱 먹으면 이제부터 시작인 거지.
아, 됐어. 안 먹어.
아, 미안해. 아, 한번 먹어.
아, 됐어. 안 먹는다고 진짜로.
아, 진짜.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먹어.
아, 진짜 안 먹는다니까.
먹어. 아, 진짜 미안해. 먹어. 아.
아, 미친 새끼야 진짜 죽여버린다.
삐약삐약. 많이 먹어. 나 이제
아, 존나 다 먹을 거지. 한 입도 먹을 생각하지 마.
다 먹을 거야, 니가?
어, 다 먹을 거야. 니 꺼져.
아, 미안해. 나 지금 배불러서 이제 좀 씻고 자야 되거든? 미안해. 좀 우리 집에서 나가줄래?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많이 먹어. 잉이야.
오지 마.
<laughs> 완전 짝 놀라. 나 뒤에 있어.
아, 꺼져. 오지 마. 와, 씨. 내가 진짜 몇 시간 만에 먹냐 지금. 와.
야, 뭐 마약했어?
와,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너 이거 맛있는 거 내 덕분인 줄 알아. 너 지금 내가 고기를 못 먹게 하다가 지금 먹으니까 두 배로 맛있는 거야.
두 배로 맞을래 진짜?
많이 먹어, 10대.
뒤질래 진짜? 아, 저 새끼 팰 바에 고기 먹는 게 낫지. 아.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도 집에서 삼겹살 한번. 아, 나 말하고 있잖아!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d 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Wait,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 I don't wanna get lost.